안녕하세요. 강화 반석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송해면 양오리에 위치한 한옥주택 매물입니다. 송해면 양오리에 위치한 저희 주택 매물은 강화대교에서 약 15분 정도 소요되고요. 토지는 347평, 건평은 26평으로 된 풀 리모델링된 한옥 매물입니다. 이렇게 저희 전용 도로 통해서 들어오시면 되고, 앞쪽에 정원과 안쪽 한옥 주택을 보실 수 있어요. 저희 한옥주택 한쪽에는 이렇게 연못 공간도 있어서 금붕어도 많이 키우고 계세요. 뒤쪽이 전부 숲으로 둘러싸인 조용한 환경입니다. 평지붕으로 된 고급 기와로 리모델링된 건물입니다. 이 마당 공간에는 각종 꽃나무들과 유실수가 심어져 있고, 이렇게 디딤석 깔려 있어서 정원을 한가롭게 거닐 수 있겠습니다. 토지가 꽤 크기 때문에 정원도 상당히 넓어요. 정원 한쪽에는 창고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요. 컨테이너 창고 하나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주택을 전면적으로 리모델링한 건 약 3년 정도 되었고요. 그때 이 앞마당 정원과 옛날 구옥을 전면적으로 리모델링하여 현재의 모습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이 주택 옆쪽으로 가시면 요 위에 소나무 숲이 있는데, 이 소나무 숲이 지금 종중 땅으로 되어 있어서 정원처럼 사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희 주택은 현재 보시는 방향에서 왼쪽은 본채, 오른쪽은 사랑채로 되어 있습니다. 각각 방 2개, 화장실 1개의 구조예요. 그래서 보시면 본채에도 이렇게 구들장이 있고 사랑채에도 또 구들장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각각의 별채로 구성되어 있는 상태예요. 이 집을 리모델링 할 때 어떻게 하면 한옥주택의 느낌을 살릴 수 있을지 크게 고민하셨다고 하는데요. 중간중간 창호를 이 창살 창호로 해놓고 서까래를 최대한 살리는 방향으로 인테리어를 구성하였습니다. 그래서 위에 보시면 서까래가 고스란히 살아있는 상태를 보실 수 있어요. 이 구석 쪽 곳곳으로도 서까래가 살아있는 상태예요. 붙박이장도 창호지로 창살을 만들어서 독특한 분위기를 내고 있는 상태네요. 이쪽은 화장실 공간이에요. 다용도실과 함께 쓰고 있는 상태고, 이렇게 긴 복도를 들어가면 화장실 공간이 나옵니다. 그래서 본채 화장실과 다용도실은 이쪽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거실 공간의 서까래를 그대로 살리고 가운데에 지나가는 큰 대들보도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전통적인 가옥의 모습을 어느 정도 보존하여 리모델링 되었습니다. 여기는 안방이에요. 안방에도 대들보를 살리고 저쪽 처마 쪽에 서까래가 살아있네요. 이쪽 옆에는 주방 공간이에요. 주방 공간에도 서까래, 대들보 하나하나를 다 살려서 인테리어를 해놓은 모습입니다. 온전히 쓰는 주방 공간이기 때문에 결코 좁지 않은 면적이에요.
주방 바로 옆쪽으로 나가시면 이렇게 툇마루 공간이 있어요. 지붕을 해놓은 출입문이 있는 공간이에요. 이 창문이 따로 없기 때문에 개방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 잠시만요.
이렇게 본채는 다 보셨고요. 사랑채 공간으로 가보실게요. 이쪽 사랑채와 본채 공간 사이에는 작게 창고 공간이 있어요. 이 큰 대들보를 이렇게 대놓은 창고 공간이고요. 그 옆으로 사랑채가 있습니다. 이 사랑채에는 왼쪽으로 이렇게 작은 방이 있고 가운데에 화장실, 그리고 오른쪽으로 또 작은 방이 하나 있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손님방으로 쓸 수 있는 사랑채 공간이에요. 집 뒤쪽으로는 이렇게 작게 숲속 공간이 있어요. 이 소나무 숲은 종중 땅으로 되어 있어서 저희 토지는 아니지만 아무도 사용하시는 분이 없어서 저희가 지금은 프라이빗하게 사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상으로 저희 한옥주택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리모델링 한 지 얼마 되지 않은 풀 리모델링 한옥주택입니다. 소나무 숲도 뒤에 넓게 자리하고 있어서 조용한 전원주택, 한옥주택 찾으시는 분께 추천드리는 매물이에요. 언제든지 문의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